할렐루야. 오늘 월요일 새벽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인사 한번 나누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말씀의 은혜 받으십시오. 예. 오늘 평소에 잘 못 보신 분들이 너무 많이 오신 것 같아요. 우리 최종길 안수 집사님도 이렇게 오시고, 우리 상봉 집사님도 일도 바쁘실 텐데 또 오시고, 우리 한경영 집사님도 오시고, 성리자매도 오시고, 잠도 안 주무시고 오신 것 같습니다. 오늘 여러분의 발걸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는 그런 강건함과 또 기쁨과, 가장 중요한 것이 세상의 유혹 또 치우침에 휩쓸려가지 아니하고 그 어떤 상황과 조건 가운데서도 영적인 중심, 또 하나님께만 영광을 드린다라고 하는 진실한 각오가 퇴색되지 아니하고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유지되는 것보다 더 소중한 것은 없다라고 여겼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여러분, 이 문명이 성장하고 또 쇠퇴하는 것은 무엇에 달려 있을까요? 문명, 교회가 일어나고 또 학교가 일어나고 조금 더 크게 한 나라와 또 공동체가 또 생성되고 또 성장하고 또 점점점 최고로 올라가는 과정들 가운데 분명하게 좋은 일만 일어나지 아니하고 이 문명이 성장하고 또 일어나고 또 최고도에 일어나는 모든 일련의 과정들 가운데 반드시 이것을 대적하고 대응하는 그런 일들이 또 일어나게 되는데, 이러한 일들에 관하여서 적절한 대응에 관하여서 도전에 관하여서 문명이 대응해 내지 못하면 그 문명은 결코 오래 존속될 수 없다라고 하는 이론을 여러분 아놀드 토인비라는 사람 아시죠? 맞죠? 역사가 아놀드 토인비, 기독교 세계관과 사관을 가진 사람인데 26개의 지금까지 이 지구상에 있었던 그런 문명의 그런 생성과 또 쇠퇴를 종합적으로 연구해 보면서, 문명이 한 나라가 얼마 전에 잘 되었는데 갑자기 역사 속에서 사라지게 된, 그리고 어떤 문명은 계속해서 그러한 수많은 도전, 홍수와 같은 도전, 전염병과 같은 도전, 다양한 상황의 도전들이 일어나는데 그 상황 가운데서도 오랫도록 지속될 수 있었던가, 이런 부분들을 매우 역사적인 시각 그리고 기독교적인 세계관을 가진 사관으로 이런 부분들을 연구해 놓았는데, 그 결과는 그 공동체 안에 창조적 소수가 있는가 없는가에 달려 있다라고 하는 연구 결과를 발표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바라보는 시각 무조건 다릅니다. 다른데 다 박수 쳐주지 아니하고 다 인정해 주지 아니합니다. 보편적인 사람은 누군가가 박수 쳐주지 아니하고 인정해 주지 아니하면 계속해서 앞으로 나아가야 될 동기를 꺾어버리고 낙심하는 경우들이 보편적인 사람들, 일반적인 백성들의 경우는 많이 있습니다. 백성들, 보편적인 사람들과 조금 다른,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속성을 가지고 또 불굴의 의지를 가지고 계속해서 나아가는 사람들을 두고 보편적인 언어로 리더다라는 말을 쓰는데 가장 합당한 언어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토인비 같은 경우는 이런 부분들을 창조적 소수라라고 하는 그런 말을 쓰고 있습니다. 오늘 이 아침 가운데 나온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셨던 그런 뜻, 여러분에게 주셨던 가정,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뜻과 비전이 여러 가지 상황 가운데 부딪히고 퇴색될 수 있는 상황이 있지만 여러분 안에 있는 하나님의 나라의 운명이 그러한 도전에 관해서 넘어지거나 실패하거나 깨어지지 아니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으로 앞으로 나아가고 성장하고 사라지지 아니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의 때까지 끊임없이 이어질 수 있는 교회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 <clears throat> 우리는 에스라 본문을 우리가 대하고 있는데 고난 주간을 지나고 오늘 에스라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제가 목이 아침에는 좀 그래서 물을 조금씩 마셔도 에어컨을 또 끄면 히터를 끄면 추우니까 맞죠? 에스라 내용을 보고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평안을 유지를 하지 못했잖아요. 조금 좋을 때가 가장 위험하거든요. 어려울 때는 괜찮아요. 어려울 때는 그냥 고생해서 뭔가를 할 수 있는, 시도할 수 있는 여건도 준비가 되지 않으니까 가장 위험한 것은 잘 되고 모든 것이 집중할 때, 그때 말씀과 기도를 붙잡느냐 못 붙잡는가에 따라서 문명은, 기독교 문명은, 교회의 문명은 사라지는가 아니면 멸망하는가 아니면 계속 존속할 수 있는가가 실질적으로 달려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 될 때 우상숭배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선지자를 하나님께서 보내어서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올바른 방향을 잡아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이미 기울어진 상태에서 그러한 이야기가 들리지 않았고, 결국은 급기야 722년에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게 멸망을 당하였고, 586년 여러분 다 기억나시죠? 7일을 당했고 또 다 팔려갔죠, 바빌론에게. 또 그래서 70년 동안 포로 생활을 하고, 사람이 바닥 생활을, 의식이 있는 사람이 바닥 생활을 오래 하게 되면 내면에 뭔가가 생겨요. 의식이 없는 사람은 그냥 패배 가운데 패배주의로 이제 살아가게 되는데, 내면 가운데 뜻이 있고 비전이 있는 사람은 바닥 생활을 오래 하면서 아, 내가 왜 이렇게 떨어졌던가를 깊이 생각하게 되는데, 생각할 만한 가치와 기준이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뭐가 있습니까? 하나님 말씀, 성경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바빌론 포로기 이후에 고레스 왕의 그런 칙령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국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역사 속에서 세 번에 걸쳐서 고국으로 돌아가게 되는데, 1차로는 총독 스룹바벨과 함께 어느 정도의 사람들이 고국으로 돌아가서 무너진 성전과 성벽을 재건하는 일들. 근데 성전 하나 재건하는 것도 쉽지가 않잖아요. 맞죠? 그래서 우선 스룹바벨 지도자를 통해서 차례대로 하나씩 하나씩 재건하게 되는데, 우선 성전을 재건하게 됩니다. 그리고 2차로 에스라 학사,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에스라 학사가 들어가서 성전은 껍데기는 하드웨어는 있죠. 하드웨어는 있는데 그 안에 소프트웨어가 돌아가야지만이 생산적인 활동과 창의적인 활동이 일어나게 될 것 아닙니까? 생산적이고 창의적인 활동은 인공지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사람이 들어가야 됩니다. 사람이 들어가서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숨결과 바람의 기운을 타고 사람을 통해서 생산적이고 창의적인 일들이 드러나는 것은 그 안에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사람을 통해서 나타난다는 것인데, 이러한 일들을 주관했던 사람이 에스라 학사라고 보여질 수가 있습니다. 3차로는 느헤미야 평신도 지도자, 교회 안에 평신도 지도자들은 사회적인 분명한 어떤 공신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은 사회나 교회의 공신력은 바깥에서는 잘하는데 교회 안에서 잘 못한다가 이루어질 수가 없고, 교회에서 잘하는데 밖에서 잘 못한다라고 하는 말도 어불성설죠. 밖에서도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그런 마음들을 가지고 신실함으로 잘 했던 사람이 교회 안에 들어와서도 하나님 뜻을 이루어질 수 있는데, 느헤미야라는 사람도 그러한 어떤 상황 가운데 놓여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clears throat> 에스라와 함께 고국으로 돌아온 귀한 명단을, 귀환한 사람들의 명단을 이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1차 귀환 때는 한 4만 명이 좀 넘게 왔거든요. 42,360명 정도가 이렇게 오게 되었는데, 2차 귀환자들은 오는 것이 어려움이 더 많아요. 비교라는 것이 참 힘듭니다. 비교라는 것이 참 힘들고, 처음에 한번 가십시오. 저 교회 가서 한번 예배를 드리고 여러분 창의적이고 생산적인 활동을 마음껏 하십시오라고 할 때 오는 사람의 숫자가 그렇게 많지가 않거든요. 나머지 사람들은 한 몇십만 명 있는데 4만 명 정도밖에 안 왔거든요. 근데 처음에 오는 사람, 이 사람이 창조적 소수죠. 지금까지 터가 다 있는데 이쪽으로 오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것이 나는 모든 것이 괜찮은데 난 이렇게 간다 라고만 볼 수가 없어요. 이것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습니다. 갈 수밖에 없는 환경을 하나님께서 몰고 가셔요. 이런 것이 다 있어요. 하나님께서 옮겨갈 수밖에 없는 그러한 내적인 그리고 외적인 환경을 주님께서 확 몰아넣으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로 내몰기 위해서 홍해로 이끄시고 홍해 가운데 강력한 뜨거운 동풍을 부시고 그 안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이것은 우리의 선택처럼 보이지만 다른 선택길이 없어요. 길 하나가, 문 하나가 이 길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가 깨닫고 보면 저와 여러분이 이 자리에 있고 앞으로도 하나님의 길들을 가는 것, 사람들은 우리의 개인의 선택처럼 보이지만 이렇게 몰고 가시는 하나님의 분명한 강력하고 집중적인 섭리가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근데 이 1차 때에 비해서 2차 때 오려고 하면 뚫고 지나가야 되는 것이, 지금 여기서 많은 것을 이루어 놓았던 것을 버리고 가야 되는 어려움도 있고요. 두 번째로는 막상 이쪽으로 가면 해야 될 수고들도 있겠지만도 수고들 더 전에 텃세가 있어요. 그 텃세는 뭐냐면 먼저 귀환한 1차 귀환자들의 눈치와 상황을 또 이겨내야 될 부분도 있습니다. 사실 매우 디테일한 부분이기도 한데 이러한 부분들이 실제적으로 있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떤 공동체에 들어가고 또 그 일들을 감당하게 될 때 우리가 더 많이 깎이고 더 낮아져야 되고, 그래야지만이 그 공동체 안에 비집고 들어가서 함께 어울릴 수 있는 상황들이 나타남을 성경에는 오늘 숫자들만 기록되어 있지만도 이런 부분들이 실질적인 어떤 상황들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미 귀국에서 먼저 고생하며 또 성전을 건축한 1차 귀환자들과 그의 자손들에게 곱지 않은 시선들을 볼 수가 있죠. 그분들은 나름대로 고생을 했기 때문에 왜 처음에 올 때 안 오고 이제 와서 우리가 다 성전 다 건축해 놓은 다음에 와가지고 몸만 들어오느냐 뭐 이런 식으로 보이지 않는 압박을 줄 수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있어요. 그래서 성경 안에 이런 부분들이 다 있단 말입니다. 이런 부분들을 묵상이라는 단계를 통해서 성경을 이렇게 읽고 알면 우리의 현실적인 삶 가운데서의 관계성이 매우 매끄럽고 지혜롭고 겸손하게 유지될 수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에스라 학사의 지도 아래 그들은 자원을 해서 2차 귀환자들의 목록에 자신들의 이름을 올립니다. 여러분, 2차 귀환자들의 목록에 내 이름이 올라간다고 해서 어떤 특별한 혜택이나 세금을 적게 내는 것이나 아니면 바빌론의 땅에 있을 때보다 훨씬 더 높은 그러한 좋은 이익이 있느냐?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어떠한 특권이나 명예가 부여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들은 하나님 말씀에 이끌려서 학사 에스라와 같은 창조적 소수의 리더십에 자기 자신을 함께 참여시키고 자기의 마음을 공감하고 또 그의 인생을 함께 하겠다고 선택한 사람들이 창조적 소수는 우선은 에스라였고, 에스라와 함께 에스라의 설교를 듣고 에스라의 행하는 모든 매무새들 속에서 내가 저 사람과 함께 저 사람이 말하는 내용과 함께 내가 여기에 살고 있지만 내 고국으로 돌아가서 사실은 또 불편한 상황이지만도 불편한 상황을 내가 남은 인생 내게 있는 것들을 사용하면서 재건을 하는 것이 행복할 것이라고 하는 소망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따라 나선 사람들의 명단을 오늘 소개하고 있고, 이러한 사람들이 창조적 소수이다. 이러한 사람들이 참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다. 여러분, 창조적 소수가 있을 때 어느 정도 정리가 되고 뭔가가 눈에 보이는 공신력적 상황이 준비되었을 때 창조적 소수에서 만들어진 창의적이고 생산적인 활동을 통하여서 나머지 많은 사람들이 뒤에 오게 됩니다. 마치 기차가 <clears throat> 우리가 보기에는 첫 번째 기차, 두 번째 기차, 많은 기차가 있어서 다 같이 돌아가는 것처럼 보이지만도 앞에 있는 끌고 있는 기관차 하나가 나머지 12개, 13개 기차를 끌고 가는 것과 마찬가지로 하나의 엔진이 충분하게 준비가 되면 뒤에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가 붙어 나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창조적 소수가 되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에스라는 이제 귀환자들과 함께 바벨론에서 비행기를 타고 올 수는 없지 않습니까? 많은 무리들과 함께 걸어서 쭉 이렇게 그 순례의 길들을 행하고 있는데, 단순한 어떤 여행이 아니라 하나님의 비전에 맞춰서 순례의 길로 고국으로 향하고 있는데, 적절한 시점 가운데 장막을 치고 오늘 말씀을 보니까 아하와로 흐르는 강가에 이르러서 잠깐 휴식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졌는데, 그곳에서 3일간 머물게 됩니다. 그곳에서 3일간 머물면서 귀한 자들, 귀한한 백성들이 어떠한 사람인가를 살펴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생기는데, 가만히 보니까 깜짝 놀랐어요. 레위인이 한 사람도 없는 거예요. 우리 오늘 그 말씀 한번 볼까요? 15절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같이 15절을 읽습니다. 내가 무리를 아하와로 흐르는 강가에 모으고 거기서 3일 동안 장막에 머물며 백성들과 제사장들을 살핀즉 그 중에 레위 자손이 한 사람도 없는지라. 기가 막힙니다. 예. 여러분, 창조적인 소수 안에는 눈에 드러나는, 예를 들어서 에스라와 같은 이제 하드웨어가 있으니까 말씀을 가르쳐서 백성들을 이렇게 살게 하고 또 말씀으로 가르쳐야 될 최고의 그 지도자만 있으면 되는 것이 아니고, 이러한 일에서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그 말씀을 들을 때 밥을 먹여야 될 식당에서 봉사할 사람도 있어야 되고, 의자를 만들고 여기에 앉으십시오 해야 될 그런 공장들도 있어야 되고, 그리고 이것을 계속해서 관리해낼 수 있는 다양한 사람들인데, 이런 사람들을 두고 뭐라고 하느냐 같이 해봅시다. 레위인. 이런 사람들은 레위인이에요. 교회는 예를 들어서 목사 혼자만 목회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 나라의 말씀으로 세워가는데 혼자서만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가 앉아 있어야 되고, 또 앉아 있는 사람들이 은혜를 받아서 힘이 더 만들어져서 앉아 있는 일들뿐만 아니라 누군가를 데려오는 일들도 해야 되고, 그들을 먹여주는 일들도 해야 되고, 또 힘든 사람이 있으니까 옷도 사줘야 되고, 재정적인 것, 행정적인 것, 다양한 일들이 있는데 성전 안에서 교회 안에서 이런 것을 함께 섬길 수 있는 사람을 무엇이라는가 같이 봅시다. 레위인. 레위인이 있어야지 함께 소리 없이 섬길 수 있는 사람들이 있어야 되는데, 레위인이 2차 귀환자들이 적절한 숫자들이 있었는데 그 숫자가 아하로, 죄송합니다. 발음도 잘 안 되네요. 아하와로 흐르는 강가에서 3일간 머무르는 그 공간이 있어서 살펴보니까 레위인이 한 명도 없는 거예요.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거 과연 될 수 있겠는가라고 하는 그런 마음들이 있잖아요. 도전이 있어요. 부딪히는 그런 장벽들과 상황이 또 만들어지게 됩니다. 레위인이 귀환에 참여하지 않은 이유가 뭐겠습니까? 다 눈치 보고 있는 거 아니에요. 가면 내 인생 바쳐야 되는데 틀림없이 말씀 듣다 보면 은혜가 치밀어 올 것이고, 그러면 내가 지금까지 했던 물질, 시간, 내 레저 즐겨야 되는데 내 지금까지 힘들게 뭐 언제 좀 사람 것이라고 사람들이 나를 좀 대우해주고 봐주는데 이거 막 내오는 하기 싫은 거거든요. 계산이 팽팽팽팽 돌아가는데 창조적 소수는 계산을 이기는 거거든요. 내가 육신적인 계산이 돌아가는 어떤 계산의 속도보다 더 빠른 하나님의 계산을 내 몸 가운데 투과시켜서 내 육신을 지배시키는 거. 어제 로마서 말씀 가운데 육신에 의해서 움직이는, 성령에 의해서 움직이는 사람이 창조적 소수인데 숫자가 항상 많지는 않습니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가? 에스라가 좀 고민이 많죠. 그때 많은 사람들, 레위인들은 바벨론에 가서 주저앉았어요. 가야 되는데, 가야 되는데. 근데 왜 가지 못하는가? 못 놓는 거예요. 안락함을 놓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버티다 버티다 내면이 너무 힘들어서 1차 때 참여하지 못한 사람이 하나님께서 두 번째 에스라라고 하는 사람을 일으켜서 강론을 하게 되고, 그 강론이 부딪혔을 때 더 이상 버티다가는 나 힘들어서 안 되겠다, 내면적으로. 그래서 따라 나섰던 사람이 몇 명이 되는데 그 숫자 가운데 표면적으로는 레위인이 있어야 돼. <laughs> 레위인이 없는 거예요. 근데 레위인이 더 와 있어야 되는데 레위인보다 덜 섬기게 될 사람들이 더 많이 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와라 흐르는 강에서 에스라가 주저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고 다시 그 상황 가운데서 말씀을 전해서 11명을 세웁니다. 쫙 보니까 에스라 정도면 분별력이 있을 것 아니에요. 저 사람 정도면 말씀을 따르겠다. 그래서 그 사람에게 집중적으로 말씀을 전해서 11명을 세워서 너희들이 돌아가서 남아있는 레위인들을 다시 하나님의 복구 작업 가운데 참여할 수 있도록 너희들이 움직이라 라고 11명을 세워서 그들을 통해서 다시 하나님의 사업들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촉구하는 장면들이 있습니다. 우리 오늘 18절, 우리 총 20절까지 읽었잖아요. 그래서 에스라의 명령을 받은 11명의 지도자가 레위인을 포함한 258명의 성전 봉사자들을 어떻게 되나 갈팡질팡하고 있는 사람들을 가서 데리고 오는 장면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우리 18절 19절을 한번 읽습니다. 시작. 우리 하나님의 선한 손의 도우심을 입고 그들이 이스라엘의 손자 레위의 아들 말리의 자손 중에서 한 명 철한 사람을 데려오고 또 세레뱌와 그의 아들들과 형제 18명과 하샤바와 므라리 자손 중 여샤와와 그의 형제와 그의 아들들 20명을 데려오고. 한 번 더 읽습니다. 다윗과 방백들이 사람들을 섬기라고 준 느디님 사람 중 성전 일꾼은 220명이었는데 그들은 모두 지명받은 이들이었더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 지명받은 사람 있죠. 깊게 깊게 들어가면 또 거슬러 본질적으로 하면 예정받은 사람들이 있거든요. 이런 사람들은 안락함 가운데 이렇게 빠져 있어도, 근데 세상 사람들은 불의 속에서 거기서 웃고 있어도 웃는 게 웃는 게 재미없어요. 창조적 소수는 편안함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같이 봅시다. 평안을 추구합니다. 여러분, 무지 피곤하지 않으세요? 근데 그렇게 피곤해 보이진 않네요. 그러니까. 근데 일날 때 많이 피곤하셨지 않습니까? 근데 창조적 소수는 단순하게 그냥 침실에 누워 있는 것, 편안한데 평안이 없는 사람, 그 사람 창조적 소수의 기질이 있는 것, 그때 떨치고 나가야 돼요. 떨치고 하나님 부르심 있는 곳으로 나아가서 내가 있어야 될 자리, 기도의 자리, 사명의 자리, 예배의 자리, 그리고 내가 입을 벌려서 내 귓가에 들려온 말씀이 내 안에서 하나님의 의라고 하는 진주를 만들어내었을 때 진주가 만들어졌다라고 입으로 고백하여 시인하는 어떤 행위들이 말씀과 기도인데, 이러한 영적인 선순환을 계속해서 해내게 되면 영혼이 창의적이고 또 생산적으로 바뀌게 돼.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그 부르심 가운데 끊임없이 반응하고 또 창조적 소수의 사명을 지속적으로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오늘 성경 가운데 명단이 기록되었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의 이름의 명단이 생명록에도 기록되고 절대로 저주의 명단이 아닌 심판의 명단이 아닌 생명의 명단 가운데 기록되고 기록되었음을 확신하는 자들의 삶이 삶속을 뚫고 지나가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키워낼 수 있는 오늘 하루를 살아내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믿음의 창조적 소수에 관한 말씀을 듣고 내 자신이 그러한 사람인가를 또 생각하고 우리 안에 가려진 베일들을 한꺼풀 한꺼풀 벗겨내면서 참으로 내가 편안함보다 평안을 추구해야 할 창조적 소수이구나 하는 것을 오늘 말씀을 듣고 지성적인 각성과 감정적인 하나님의 각성과 실질적으로 부활에 참여하였던 엠마오로 내려가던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통해서 다시 있어야 될 자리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 부활의 증인의 사명을 감당하였던 창조적 소수처럼 우리가 오늘 말씀을 듣고 의지적 단계, 우리의 일상의 단계까지 들어가서 빛과 소금을 감당하는 창조적 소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